자, 이쪽으로 주세요. 자, 이쪽으로 주세요. 자, 약주 받으시면 옆으로 일로 서주세요. 이쪽으로. 왜냐면
이거 어디서 주는 거예요?
아, 이거 저쪽에 어디, 죄송해요. 여기 주변에 있어요. <laughs> 네. 네, 옛날에도 이런 초상집에는요, 먹을 게 참 많았잖아요. 그냥 가시면 서운하시죠? 네, 가셔서 수박 한쪽이라도요, 함께 나눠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3년은 뜨겁어. 감기 몸살하고. 아니, 감기 몸살이 3년 동안 없어진다고. 아, 30년은 더 버티지. 한 달 해보세요. <laughs> 그럼.
네, 현재 이곳 광장에서는 인천무형문화재 제16호 인천근해도서지방상여소리보존회 제21회 정기 전승 공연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괜찮아요?
거기서 몇 사람?
아, 그래요?
어디서 몇 사람?
네, 현재는요, 제4과정으로 행상을 한 후 노제를 올리고 함께 음복주를 나누는 시간입니다. 네, 원래 음복을 하시면 평생 건강하신다는 거 아시죠? 자, 하지만 저희 시간 관계상, 네, 이제 음복 드시는 시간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죄송하지만 우리 옆에 함께 하시는 분들께서는요, 네, 자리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제5과정. 험한 산을 오를 때 산소리를 하면서 산업부를 하며 서서히 산을 올라가서 산 정상의 큰 성황당을 만나 상여가 바로 지나갈 수 없어 상여를 내려놓고 해체하여 평지까지 옮겨 다시 꾸미는 과정인데요. 네, 이 과정은 저희가 시간 관계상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제6과정 애나무다리 건너기로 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도군들 빨리.
네, 이제 상을 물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도군 누구야? 얼른 와. 상도군.
상여가 힘들면 상주가 돈을 놔야 될 거 아니에요.
<laughs>
왜냐면 작년에 우리 장모님도 상여했거든.
아, 그러셨어요?
네.
네.
충청도.
그렇죠. 원래 좀 꽂아주시는 거죠?
네.
네. 혹이라도 우리 상도꾼들이 힘이 드는 것 같다 하시면 아시죠? 옛날에 보셨잖아요. 힘들지 말라고 이렇게 노잣돈도 꽂아주시고, 네, 우리 옆에 오셔서 말씀 주시는데요. 맞아요. 네, 저희 다시, 네, 제6과정 들어갑니다.